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소닉 SVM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오랫동안 보신 분들이라면 5월 달에 급등을 만들었던 내용, 이제 본격적으로 곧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저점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거든요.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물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현금 500만원, 이 투자지원금을 여러분들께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500만원 드린다라고 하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당신이 누군데 이렇게 큰 돈을 그냥 준다는 거야. 이거 혹시 뭐 사기 아니야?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의심이에요, 이건. 솔직히 저라도 그럴 겁니다. 요즘 어떤 세상인데요. 당연히 먼저 의심하고 따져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요. 지금 이 순간 수많은 분들이 이 투자지원금을 실제로 받아가고 계십니다. 에이 설마 하셨던 바로 그 지원금을 말이죠. 그래서 실제 송금 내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500만 원 지원금과 함께 제가 직접 철저하게 분석한 급등 유력한 밈코인 3종, 이거 확실하게 안내 드릴 겁니다. 최근 실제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많으면 3만 프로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800% 정도의 수익 나오는 종목도 있었으며 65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종목도 이런 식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추천드린 종목 딱 100만 원씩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여러분들 못해도 7천만 원 이상 찍혀 있었을 거다. 이렇게 딱 보시게 될 텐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때 딱 한 달만, 아니 일주일만 먼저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정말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약속드린 투자지원금 500만 원 시원하게 받아가시고요. 둘째, 제가 엄선한 급등 코인 3개에 딱 100만 원씩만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남은 200만 원은 여러분들의 생활비로 쓰던, 갖고 싶었던 걸 사시던 마음껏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을 거예요. 기회는 늘 소리 없이 찾아와서 정말 짧게 머물다가 갈 겁니다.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죠? 여기로 고민하지 마시고 숫자 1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저랑 연락이 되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껜 제가 직접 추천 종목명부터 정확한 매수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500만원 투자지원금 받는 방법까지 빠짐없이 보기 쉽게 착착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실 테니 정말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함께 저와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소닉 검증자 프로그램을 이번에 출시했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왜 출시를 이 타이밍에 했냐면요. 지금 곧 있으면은 서밋이 시작되는데 여기에서 무언가 하나를 지금 발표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정확히 뭐다? 5월 말에 이 거래 수수료의 50%를 바이백하는 알고리즘 진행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거든요. 요거 이제 여기에서 공식적으로 시작한다라고 발표할 것이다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검증자 요 프로그램을 내놓게 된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요. 로드맵상으로 보면은 스테이킹 보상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하나 내놓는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확장 및 효율성 향상을 위한 소닉그리드 버전 2도 도입하겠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 모든 것들이 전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이고, 그러면 이게 업데이트까지 되기 위해선 시간이 약간 필요하겠지만 7월 안에는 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야, 이거 최고의 호재가 연이어서 쭉쭉쭉 이젠 터질 일만 남았네. 이거 이제 우리는 누리기만 하면 된다. 현재를 이렇게 생각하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좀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말도 안 되는 호재가 3개는 오고 있네. 조금 더 출렁일 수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바닥이라는 건 맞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파워풀함 꾸준하게 보여줘 왔잖아요. 여기 잡아가는 거 매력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매도를 고민했다면 멈추시고 여기서 여유 현금이 있다면 차근차근 평균 단가를 낮춰 가세요. 그런 다음에 이 서밋에서 나오는 buyback부터 해서 스테이킹 관련해 갖고 신규 보상 요거 나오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 그때부터 급등 나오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요거 일정 다가오는 모습 보여주면 기대감 때문에 선반영이 될 거잖아요. 이거 끊기기 전까지 추세 먹자라는 마인드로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박스권 상단까지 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올라가면 최소 450원, 현재 위치에서 200원은 갈 수 있다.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70에서 80%잖아요. 네, 여러분들 지금 저랑 같이 이렇게 공부했으면 발이라도 하나 이렇게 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삐끗하는 그러한 후회될 행동만 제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하여 제가 말씀드린 게 정말 확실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이걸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하거든요. 그런데 다 봐놓고 여기서 삐끗한다? 그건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도록 하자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소닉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도와드릴게요. 퀄리티 여기서 높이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 끝까지 밀고 갔는데 성과 너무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네, 이거는 순수하게 제가 잘 해드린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한 거라 이 순간만큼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